안녕하세요. 저는 카페 051 자양점의 사업계획서를 발표할 노태린입니다. 이번 사업계획서는 단순한 카페 창업이 아닌 지역의 정체성을 살리고 고객의 삶에 가치를 더하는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목표로 기획되었습니다. 카페 051은 부산의 지역성을 담은 프랜차이즈 카페로 자양동 지역의 특징에 맞춰 차별화된 커피 및 디저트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인 사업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목차는 이 순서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카페 051은 부산에서 시작된 프랜차이즈 카페로 지역 특화 메뉴와 고객 중심 서비스를 통해 성장해 왔습니다. 자양점은 자양동 지역 고객의 요구에 맞춘 메뉴와 운영 방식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카페 051 자양점이 위치한 곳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인근으로 학생, 학부모, 동네 주민을 주요 고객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운영 목표는 부산의 맛과 향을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카페 051이라는 이름은 부산의 전화 지역번호인 051에서 영감을 받아 부산의 정체성을 담은 브랜드입니다. 브랜드의 핵심 가치는 지역 특화 메뉴와 고객 중심 서비스입니다. 자양점은 이러한 가치를 바탕으로 자양동 지역 고객의 니즈에 맞춘 메뉴를 제공할 것입니다. 특히 부산의 맛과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메뉴와 그 운영 방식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자양점은 서울 시장의 첫 진출지로서 카페 051의 브랜드 정체성과 고객 중심 철학을 검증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카페 051 자양점이 위치한 곳은 초중고등학교와 학원가가 밀집된 지역으로 학부모와 학생들의 왕래가 잦습니다. 또한 주변에는 아파트 단지와 병원 등 생활 기반 시설이 있어 동네 주민들 유입도 활발합니다. 경쟁 매장으로는 공차, 배스킨라빈스, 파리바게뜨 등과 같은 디저트 중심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 051은 커피를 주력 상품으로 하여 이들과의 차별화를 꾀할 계획입니다. 더 자세한 시장 환경 분석을 위해 SWOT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먼저 강점으로는 부산 지역성을 강조한 차별화된 메뉴, 약점은 초기 브랜드 인지도 부족, 기회로는 지역 기반 커피 수요 증가, 위협으로는 기존 강력한 경쟁 브랜드가 있다는 점이 있었으며, 이러한 점을 바탕으로 카페 051은 자양동에서 가장 부족한 커피 중심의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시장 기회를 포착합니다. 카페 051 자양점의 대표 메뉴로는 라떼 더 해운대와 남포동 호떡, 어묵 키쉬 같은 부산 특화 음료와 디저트가 있습니다. 라떼 더 해운대는 해운대 모래사장 색감을 재현한 비주얼과 독특한 맛의 콜드브루 커피이며, 어묵 키쉬는 부산 전통 어묵을 활용한 프랑스식 디저트입니다.
이 메뉴들은 고객에게 새로운 미식 경험을 제공하며 부산의 정체성을 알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부산 지역의 특징을 살린 메뉴들은 부산 지역 소상공인과의 협력을 통한 신선한 재료 조달을 통해 지역 상품을 활용하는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양동의 특징을 살려 학원 가기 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치아바타 샌드위치, 휘낭시에, 찹쌀떡, 감자빵 등과 같은 디저트를 비치할 예정이며 테이크아웃과 배달 서비스를 강화해 바쁜 학생과 학부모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마케팅 전략으로는 학생 할인 이벤트와 학부모 대상 세트 프로모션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원생에게는 스쿨 패키지 할인 혜택을 제공하며 학부모들에게는 굿모닝 세트를 통해 아침 시간을 공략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양동 인근 학교와 협력하여 부산을 주제로 건 메뉴 디자인 공모전을 진행하여 카페를 더욱 알릴 계획입니다. 또한 부산의 맛과 향을 서울에서 라는 슬로건을 중심으로 SNS 콘텐츠를 제작하여 브랜드 스토리를 알리고 지역 주민들의 공감을 얻는 홍보 활동을 펼칠 것입니다. 이때 부산의 사투리를 활용하여 좀 더 재치 있는 브랜드 홍보 방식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SNS 이벤트로는 부산을 담은 한 잔이라는 주제로 지역 고객들이 직접 참여하는 사진 이벤트를 열 계획입니다. 운영 시간은 고객 편의를 위해 오전 8시부터 오후 11시까지로 설정하였으며 매장은 매니저 1명과 교대 근무 바리스타 3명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직원들에게 정기적인 메뉴 교육과 서비스 트레이닝을 제공할 계획이며 연중 무휴 운영을 통해 고객 접근성을 높이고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운영 체계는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매장의 품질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음은 카페 051 자양점의 구체적인 투자 항목과 초기 투자 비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체적인 투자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임대보증금은 자양동의 상권 특성을 고려하여 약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의 금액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비용은 부산의 지역적 테마를 강조한 인테리어를 적용하며 평당 50만 원의 비용으로 약 1,000만 원 이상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단순한 디자인을 넘어 지역적 정체성을 담은 부산 테마를 구현하려 합니다. 부산의 유명 관광지와 바다를 떠올릴 수 있는 요소들을 인테리어에 녹여내어 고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장비 구입비입니다. 장비 구입비는 고급 커피 머신, 냉장 시설 등을 포함하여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초기 마케팅 비용은 지역 광고 및 오픈 이벤트를 위한 예산으로 약 500만 원에서 1,000만 원을 배정하였습니다. 이 모든 항목을 종합한 초기 투자 비용은 약 5천만 원에서 1억 원 수준으로 책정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들에게 최적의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공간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예상 월 매출과 손익분기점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양동 학원가 학교 근처라는 입지를 고려하여 예상 매출을 보수적으로 산정하였습니다. 평일 매출은 하루 평균 100명의 고객을 기준으로 객단가 6,000원을 적용하여 약 60만 원으로 추산됩니다. 주말 매출은 이 동네인 만큼 고객 수가 약간 감소하여 하루 약 80명으로 보고 하루 매출을 48만 원으로 추산하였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월 평균 매출은 약 1,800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예상 월 매출을 약 1,500만 원에서 2,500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예상 매출을 보수적으로 계산하였지만 추가적인 매출 상승 요인을 항상 고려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시간대에는 학부모를 대상으로 한 조식 세트를 메뉴로, 오후 시간대에는 학원생을 위한 간식 세트를 주 메뉴로 판매하여 특정 시간대에 맞는 매출 극대화를 노릴 계획입니다. 네, 다음으로 손익분기점에 대한 내용입니다. 손익분기점은 매달 발생하는 고정 비용과 변동 비용을 합한 약 1,200만 원에서 1,400만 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약 3개월에서 6개월 내에 손익분기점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손익분기점에 도달하기 위한 전략으로 비용 효율화를 통해 고정비를 최소화하고 인건비를 최적화하기 위해 효율적인 근무 스케줄을 설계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바쁜 시간대에는 추가 인력을 배치하고 한가한 시간대에는 최소 인원으로 운영하여 인건비를 조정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개점 후 4개월 내에 손익분기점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사업 추진 계획은 세 가지로 나뉩니다. 1단계는 오픈 준비로 인테리어와 메뉴 개발을 완료합니다. 이는 2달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2단계에서는 지역 홍보와 프로모션을 통해 초기 고객 기반을 확보합니다. 이 역시 2달로 잡고 있습니다. 3단계는 안정화 단계로 손익분기점을 도달하고 지속 가능한 운영 체계를 구축합니다. 이에 따라 저희의 목표인 4개월 내 손익분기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장 전략과 지속 가능성 확보 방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초기 투자와 안정적 운영 이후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다음과 같은 계획을 마련하였습니다.
계절별 특화 메뉴를 개발하여 고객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지속적으로 제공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겨울에는 따뜻한 부산 어묵탕 음료를, 여름에는 부산 해운대 블렌드 아이스커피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지역 커뮤니티와의 협업을 통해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역 학교나 학원과의 협업을 통해 시험 기간에 학생들을 위한 스페셜 메뉴를 출시하거나 학부모를 위한 커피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또한 원자재 공급망을 다각화하여 시장 변화에 따른 위험에 대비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시장 트렌드 변화에 따라 고객의 취향에 맞는 새로운 메뉴를 정기적으로 개발하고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고객 피드백을 반영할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을 통해 단기적인 매출 증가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고객 충성도를 확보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전략들을 통해 카페 051 자양점은 지역 고객에게 사랑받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카페 051 자양점 사업계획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카페 051은 지역 고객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며 지속 가능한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